예, 네, 대웅제약 출신이잖아요. 네. 자, 이 제, 제, 저는 이 제품을 만났을 때 저희 딸내미, 그죠? 저희 집사람이 이런 막 호전 반응을 일으켰을 때 도대체가 이 제품에는 무슨 성분이 들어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가 이 회사에서 뭘 만들어냈길래 이런 반응이 도대체 일어날까? 그래가지고 유심히 유심히 이렇게 돋배기, 돋배기라고 그러죠? 이걸 보고 잘 안 보이니까 글씨가 너무 조그만해. 아니 도대체가 신기한 성분은 하나도 없고 뭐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타민 A, C, D 뭐 해가지고 비타민 뭐 미네랄 해가지고 아니 도대체가 눈 씻고 찾아봐도 내가 알고 있는 상식 밖의 성분이 없더라고요. 전부 다 다른 회사에서 취급하고 있는 성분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왜 그럴까? 제가 공부하다 보니까 결론은 이거였어요. NTC 마이크로 솔브 기술 피티씨 공법. 이게 바로 그런 호전 반응을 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내는 이론이 바로 이거예요. NTC 이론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영양소를 먹잖아요. 영, 그러면은 영양소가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곳으로, 이거를 사자성어로 적시적소라고 해요. 오늘 하나 배웠죠?
네.
적시적소. 예. 영양소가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곳으로 정확히, exactly라고 하는 exactly, 정확히 한 치의 오차도 없이, 그죠? 그리고 영양소를 전달하는 컨셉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제가 더 쉽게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그 택배가 어느 회사에서 와요?
씨제이.
씨제이에서 오잖아요. 씨제이에서. 예, 예. 피트라인은 우리 피엠은 씨제이에서 다 택배가 와요. 택배가. 그런데 여러분 안에는요, 씨제이가 있는 게 아니고 엔티씨라고 하는 택배회사가 하나 있는 거예요. 택배회사. 우리가 영양소를 먹잖아요. 그러면 이 육십조 개하고 백조 개가 되는 세포에서 다 연락이 와요. 택배 보내달라고. 뭐? 각 세포마다 다 원하는 영양소가 달라요. 나 칼슘 줘. 나 비타민 B, 비타민 쓰리, 응. 나 이게 비타민 십이죠. 엽산 줘. 전부 연락. 나 비타민 A. 오케이. 그러면 이 엔티씨라고 하는 택배회사에서 육십 조에서 백조 개가 되는 세포에 정확히 어떻게?
정확히.
한치의 배달 사고가 없이, 오차가 없이 택배를 딱딱 갖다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NTC 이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쉽죠?
네.
쉽지 않아요?
네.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설명하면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NTC 이론. 네. 그 다음에 마이크로 솔브 기술. 이 마이크로 솔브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마이크로라고 하는 것은요, 작은 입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 미터에 백만 분의 일을 쪼갠 게 마이크로예요. 즉 일 미터 간격을 쫙 놔놓고 백만 번의 점을 찍는 거예요. 점을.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이게 마이크로예요. 마이크로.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우리 비타민에는 수용성과 지용성 비타민이 있어요. B, C만 빼놓고 다 지용성이에요. 근데 그 지용성 비타민의 문제가 뭐냐면 흡수율이에요. 흡수율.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식품으로 흡수하면 이십, 태블릿은 십 퍼센트, 캡슐은 칠 퍼센트. 더 쉽게 설명하면 내가 십만 원짜리 제품을 지금 사 먹었어. 너무 비싸고 좋아. 야, 이거 먹으면 효과가 있겠지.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몇 프로예요? 십 퍼센트. 그러니까 나는 십만 원어치를 먹었는데 겨우 만 원어치만 먹은 거예요. 만 원어치. 그런데 이 피엠에서 마이크로솔브 기술, 즉 이 회사에서 나노 미셀화를 기술로 인해서 이 지용성 비타민을 수용화 시켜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물 분자 크기가 영 점 삼팔 나노미터예요. 영 점 삼팔 나노미터. 그런데 이 회사에서 이 지용성 비타민을 영 점 삼팔 나노미터보다도 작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는 대사 과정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이렇게 달라요. 일반 식품과 피엠 식품의 차이점이에요. 일반 식품은 어떻게 들어가요? 이렇게 위 십이지장 통해 소장, 간, 심장, 혈관. 그런데 피엠 식품은 어떻게 하냐면 입에서 위를 통해서 소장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서 바로 소장에서 흡수해서 혈관으로 해서 피를 통해요. 그래서 이거를 먹는 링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 나쁜 사람들, 신장 나쁜 사람들이 나 이 제품 먹어도 돼? 오케이, 먹어도 돼요. 왜? 이 제품은 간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간, 신장 나쁜 사람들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에, 피티씨 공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피티씨 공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공법인데 이 기술이 정말 대단한 기술이에요, 사실. 어떤 거냐면 우리가 비타민을 먹고 포도당을 먹고 음식을 먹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를 활용해야 돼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세포 안으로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인슐린.
네, 인슐린이 필요해요. 인슐린은 어디에서 나와요?
췌장.
췌장에서. 네, 췌장에서 나와요. 그래서 췌장에서 인슐린이 딱 나왔네요. 인슐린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인슐린이 나와서 세포를 똑똑똑 하고 노크를 해야 돼요. 그런데 얘가 노크를 안 하는 거예요.
왜? 왜? 이유가 있어요. 얘가 화가 난 거예요. 화가. 인슐린이 화났다는 소리 들어봤어요? 근데 얘가 화를 낸다니까요. 왜 화를 내냐면 이런 원인 때문에 화를 내요. 스트레스를 받죠. 요즘 사람들 엄청 스트레스 받고 사잖아요. 그죠? 스트레스. 그 다음에 활성산소, 과식. 엄청 먹어댑니다. 그죠? 예. 과다. 시도 때도 없이 먹어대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중간 먹고 저녁 먹고 간식 먹고 또 시켜 먹고. 그죠? 예. 과식. 그 다음에 알코올. 시도 때도 없이 알코올 갖다 부어대죠. 그죠? 예. 그리고 비만. 예, 비만 되신 분 한 분도 안 계시네요. 비만. 예. 그 다음에 인스턴트 식품. 이런 거에 의해서 인슐린이 화가 나죠. 화가. 야, 나 일 좀 그만 시켜. 하, 내가 네 꼬봉이니? 나도 좀, 좀, 좀 쉴 시간 좀 줘야지. 그래서 스트라이크를 일으키는 거예요. 스트라이크. 이게 바로 의학용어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슐린이 파업을 일으키니까 어떻게 세포문이 열려요, 안 열려요?
안 열려.
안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세포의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잠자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미토콘드리아가 우리 체내에서 하는 역할은 바로 미토콘드리아가 살아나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젊어지고 그래야 모든 대사성 질환이 해결되는 거예요. 또 예방되는 거예요. 이 미토콘드리아가 활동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가장 첫 번째 산소, 그리고 각종 영양분이 필요해요. 각종 영양분. 네? 뭐 코엔자임 큐텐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다음에 우리 파워 칵테일에 들어있는 모든 영양소가 바로 미토콘드리아가 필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미토콘드리아가 살아나야 돼요. 근데 이 미토콘드리아가요, 세포 하나당 오백 개에서 이천 개가 있어요. 세포 하나당 오백 개에서 이천 개가. 그런데 우리가 늙어갈수록 어떻게 해요? 미토콘드리아 숫자가 적어져, 적어져.
적어져.
그래서 늙는 거예요.
음.
그래서 피곤한 거예요. 이 미토콘드리아가 일을 해야 되는데 세포문이 안 열리니까, 영양분이 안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일을 못.
잠을 자는 거예요. 잠을. 그래서 모든 미토콘드리아가 잠을 자게 되면서부터 문제가 생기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바로 이런 문제가 생겨요. 미토콘드리아 대사 장애라고 하는, 그래서 질병이 발생하는데 이런 질병이 발생해요. 성장 저하, 근육 약화 및 통증, 심장병, 신장, 간, 호흡기 질환, 편두통, 신경계 질환, 뭐 파킨슨 치매 있죠. 그리고 청력 감퇴, 시력 저하, 만성 피로, 기력 저하, 정신분열증, 이루 말할 수 없는 당뇨, 암, 골다공증, 그죠? 이외에도 등등등등등등등등등 더 있어요. 어. 그냥 좀 작아서 제가 적게 써놓은 거예요.
미토콘드리아가 바로 활동하지 못하게 되면, 세포문이 닫혀서 활동하지 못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런 질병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피티씨 공법이 왜 대단하냐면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세포문을 열어 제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산소와 영양분과 포도당을 집어넣는 거예요. 미토콘드리아가 살아나요, 안 살아나요?
살아나요.
살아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 걸린 사람만 있어요? 천만에 만만해요. 당뇨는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십 년 전 그 전서부터 서서히 서서히 진행해서 나타나는 게 당뇨예요. 그럼 지금 어, 나는 뭐 당뇨 없으니까 어, 인슐린 저항성이 없어. 천만의 말씀. 지금 여러분이 있는데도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느 만큼 중요하냐면요. 그래서 우리 피엠 제품을 먹잖아요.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 해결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바로 미토콘드리아의 대사장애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사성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당뇨 이미 대사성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미토콘드리아, 자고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깨워서 일을 시키니까 어떻게 돼요?
졸작이네.
네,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걸린 사람이나 안 걸린 사람이나 우리 피엠 제품을 먹게 되면 바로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대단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만 가지고 요, 요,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정도를 설명드려야 되는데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어머.